안녕하십니까, 남양농약사입니다. 오늘 제가 들린 밭은 천이백 평 대형 하우스입니다. 자, 이 밭은 어, 이 차 지베렐린 처리, 이 차 수정을 사월 이십오일 날 이 차 수정을 했습니다. 오늘이 오월 십팔일입니다. 그래서 삼 주가 지나가는데 봉지 씌우기는 다음 주에 봉지 씌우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밭을 쭉 돌아보니까 알 크기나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어, 비대가 굉장히 잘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반적으로 송이 크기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단정리를 할 때 오 단으로 갔습니다. 자, 대부분이 수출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송이 사이즈를 오 단으로 가고 어, 또 간혹 사 단도 간혹 보입니다. 자, 지금 이 밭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알 굵기가 굉장히 굵습니다. 자, 제가 작년, 작년도 영상을 보면은 알 굵은 밭들, 알 굵은 밭들을 제가 소개하면서 이 지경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수정을 하기 전에 이 지경이 어느 정도 굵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정하고 나서도 이 지경이 굵고 송이를 물고 있는 이 꼭지 지경, 자, 이 지경도 굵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알 비대가 굉장히 잘 됩니다. 자, 수정하고 나서 이 지경이 좀 가늘고 송이를 물고 있는 이 꼭지 지점, 이 지경까지 가늘면 알 비대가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지경이나 이런 게 가늘 경우에 꼭지 마름이 잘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봉지를 씌우고 나서 나중에 벗겨 보면은 그런데 꼭지 마름이 심하고 송이 썩은 병이나 이런 게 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매번 하는 얘기지만은 이 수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물을 줄 때 토질마다 다 틀립니다. 자, 여기는 점질토입니다. 점질토다 보니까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토양이 굉장히 질어집니다. 그래서 이 밭은 물을 거의 매일 사십 분 정도 매일 주셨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밭하고 다르게 물 빠짐도 괜찮고 수분 보습력도 있고 이런 데는 이틀 삼 일에 어, 지금보다 물을 세 배, 네 배 정도 그렇게 주시면서 어, 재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예를 들어 마삭기가 많다 이러면 물을 그만큼 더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수분 공급을 내 밭 조건에 맞게끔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잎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잎 관리를 그만큼 잘했습니다. 자, 또 이 부분도 제가 매번 얘기를 하는 거지만 잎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모든 양분은 잎에서 모아지기 때문에 잎, 잎이 망가지면 송이 비대가 그만큼 잘 안된다 보시면 됩니다. 뒤에 가서 후기에 당도도 그만큼 잘 나지 않고 송이 비대도 잘 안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잎 관리하는, 잎 관리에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응애가 많이 껴서 잎이 좀 망가졌다든지 아니면 다른 영양소가 부족해서 잎이 망가졌다든지 이러면 어, 그만큼 송이 크는데 그리고 당도 올리는데 그만큼 문제가 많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봐도 전반적으로 송이 크기나 모양이 똑같습니다. 자, 간혹 요런 송이가 나오는데 요런 송이는 원래 전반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많이 나오고 또 늦게, 늦게 수정한 송이가 어, 전반적으로 알이 비대가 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형 하우스 말고 시설 비가림, 김천에서는 다 막았다 해서 깡마구리라고 하는데 천정 개폐기가 있는 노지 스타일인데 천정 개폐기가 달린, 자, 이런 어, 반하우스에 지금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어, 원래 대형 하우스도 좀 문제점들이 많았지만은 그보다 어, 김천에서는 깡마구리라고 합니다. 반하우스 시설 비가림이라고 하는데 어, 그런 시설 비가림에서 원래는 문제점들이 많습니다. 특히 수정 전에 많이 흐른다든지 꽃이 피면서 많이 흐릅니다. 흐르고, 그리고 일 차 수정을 하고 나서 갑자기 자날이 많이 박힌다든지 또 일 차 수정을 하고 나서 흐른다든지 이런 문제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축장이, 축장도 잘 늘어나지도 않고, 자, 그런 문제점들이 많은데 그거는 대부분이 다 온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것보다 이 온도가 낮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정을 할 때 아무리 온도가 낮아도 십삼 도 이상이 유지가 돼야지 수정률이 높아지고 이 송이가 흐르는 게 그만큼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원래, 어, 시설 비가림은 하필 이 꽃피고 수정할 때 굉장히 추웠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안에 보일러가 있는 집들은 그나마 좀 타격이 덜하고, 보일러가 없는 집들은 온도를 가둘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타격이 원래는 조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수정을 할 때 이 천정 개폐기를 덥다고 해서 좀 빨리 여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늦게 열으셔야 됩니다. 자, 꽃이 피고 수정할 때는 온도가 좀 덥게 관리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십 도나 삼십이 도에 열려도 됩니다. 자, 위에 천정 개폐기는 삼십에서 삼십이 도에 열리게 하고, 측면 개폐기는 어, 예를 들어 한낮에도 삼십 도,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도 안 여셔도 됩니다. 자, 그 이상 올라가면은 측면 개폐기를 약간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온도를 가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낮으면 송이가 흐를 수도 있고, 어, 수정을 하고 나면은 자날이 그만큼 많이 박힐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수정을 했는데 수정률은 좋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자날이 박힌다. 그거는 측면 개폐기를 일정 열어주면 훨씬 심해집니다. 자, 천정 개폐기도 덥다고 해서 좀 일정 열어주면은 훨씬 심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원래 반하우스는 온도 관리가 그만큼 작년에 비해서 많이, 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원래 노지도, 어, 작년보다는 좀 흐르는 게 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늘이 오월 십팔일인데 아직까지 온도가 그만큼 저온입니다. 어, 자, 여기는 이 차 지에이를 하고 비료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어, 다른 집들에 비해서 비료를 훨씬 덜 했습니다. 자, 여기는 어, 미생물을 적절하게 쓰셨습니다. 미생물도 보름에 한 번씩 적절하게 쓰셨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광액비를 한 이 회 정도, 이 회 정도 관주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비료하고 같이 혼용을 해서 그렇게 관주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에 다 한 송이씩 달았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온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 원래는 그만큼, 어, 온도 관리가 중요합니다. 자, 원래 노지도, 어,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자, 노지도 화수 정리할 때 조금 흐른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밭은 지금 송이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어, 물과 비료 관리도 잘했지만은, 어, 원래 이 밭은 온도 관리를 그만큼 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제가 작년에 어, 노지입니다. 노지인데 송이가 약 한 십 그램, 십 그램에서 굵어봐야 십이 그램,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알이 작다 보니까 꽉 차질 않습니다. 공간이 많이 비었다 보시면 됩니다. 수확할 때쯤에 이 공간이 지금 이 송이보다 더 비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밭을 원래는 몇 번 더 들려서 작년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오게끔 그렇게 한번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시간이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